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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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서 준비 시작.
VICTORY.
오.
오! 안녕하세요, 골든차일드입니다.
안녕하세요, 골든차일드입니다.
네, 일단 그 대한민국의 전통, 네, 고유 이제 그런 무술이라 해야 될까요?
고유.
네, 고유 운동, 네, 씨름을 저희 골든차일드가 하게 되어서 정말 너무 기쁘고요. 저희 팀 이름이 이제 배장택이라는 팀인데요. 정말 딱 씨름에 잘 어울리는 팀인 것 같아서
대장.
맞습니다.
정말 너무 기대가 됩니다.
네.
제 옆에 있는 승민이와 제 옆에 있는 장준이 형
네.
네.
같습니다. 아무래도 둘 다 약간 장준이 형이 힘이 굉장히 세고 승민이는 기술이 좋아요.
일단은
그래가지고 네,
힘과 기술과 유연성의 조합이라고 할 수
네.
유연성이 좋아요.
있습니다.
정말 조화롭죠.
네.
일단은 씨름을 진짜 태어나서 처음 해봤는데 이게 진짜 힘으로만 되는 게 절대 아니더라고요.
맞아요.
기술도 필요하고 타이밍도 필요하고 정말 모든 게 다 필요한 종목이 아마 씨름이 아닐까 싶습니다.
네. 네. 저희 목표는 당연히 네, 우승이고요. 네. 저희는 우승만 바라보고, 네, 저희가 우승을 하게 된다면은 샅바를 메고 삼바춤을 추도록 하겠습니다.
꼭 금메달 따서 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